안녕하세요. 멈추는 주한이도 한번 봐볼까?
아니요.
주한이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태예요.
아, 아 예.
자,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뮤지컬 이매지너리 마지막 공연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어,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를 이제 하려고 나왔는데요. 휘종 배우님 먼저 해주시겠어요?
어, 네, 저는 이제 딤프 때부터, 딤프 대구 때부터 어, 대학로까지 거의 뭐 일 년이 걸려서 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도 너무 재밌게 했고 지금도 너무 재밌게 공연을 잘 끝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수많은 사람을 만나서 주한이도 만나고 승우 형도 만나고, 사실 승우 형이랑은 제가 학교가 동문인데 어, 같이 할 기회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그리고 매일 이제 공연 때마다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기 이제 뒤에서 계속 고생하시는 이제 분장쌤, 뭐 컴퍼니 매니저분들, 그리고 이제 오퍼분들, 감독님들, 그리고 연습 때부터 저희가 정말 머리 싸매고 이 글을 더 입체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신 이제 작가님, 그리고 작곡가님, 연출가님, 안무감독님, 조연출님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안전하게 아무 탈 없이 끝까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건, 어, 역시나 제 몫, 아니, 아니, 관객 여러분들 때문이고요. <laughs> 어, 너무, 어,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세 달 동안 너무 행복하게 공연한 것 같습니다. 어, 이 공연이 제가 느끼기에 제가 많은 공연을 하진 않았지만 다른 공연과 다른 점이 있다면 정말 매일 매일 조금 새로운 느낌이 들었거든요. 어, 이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어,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어, 지금도 행복하고 아쉽지만, 음, 언젠가 다시 올 그날을 위해 행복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어, 행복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네, 어, 그 다음은 제가 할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어, 뮤지컬 이매지너리에서 준 베이커라는 천재 과학자를 연기했던 어, 배우 윤승우입니다. 어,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벌써 마지막 공연을 했다니 정말 시간이 빠른 걸 한 번 더 체감을 했고요. 초연은 정말 음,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찬 것 같아요. 이게 어느 누가 그 전에 안 했던 그런 것들을 제가 찾아서 할 수 있고, 물론 재연 때도 제가 뭘 더 찾으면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같이 창작하는 그런 재미가 정말 있는 것 같아요. 힘들지만. 저희가 이번에 무대를 첫 공을 할 때도 어, 이게 관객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까? 되게 이런 부분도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정말 예상외로 너무 사랑을 주셔가지고 제가 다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매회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정말 그렇네요. 네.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 디데이 촬영 때도 말을 했지만 정말 이 공연 자체가 여러분의 그 핵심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핵심 기억 중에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지만 긍정적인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휘종 배우님도 말씀하셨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우리 연구원들, 가운, 입, 가운 입고 계시던 연구원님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무엇보다 우리 관객 여러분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언젠가 또 보기를 바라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왜 형들 때 안 틀어주세요? 네, 저는 일단은 이매지너리가 대학로 처음 공연이었는데 하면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고, 음, 앞으로 연기하는데도 너무 행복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으로 저를 이 자리까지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곁에서 응원해준 우리 가족분들 정말 고맙고요. 그리고 저랑 이제 두 번째 작품을 같이 하고 계신 작가님, 작곡가님도 이제 멋진 공연 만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연출님, 안무 감독님 이런 분들도 정말 감사하고, 말씀드리지 못한 뭐 지금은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지만 저희가 항상 보고 있는 여러, 여러 그 스태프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저한테 많이 알려주신 아홉 명의 배우분들, 승우 형, 휘종이 형 포함해서 찬이 형, 준혁이 형, 그리고 훈이 형, 종현이 형, 민수 형, 진희 배우님, 수빈 누나 다, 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감사합니다. 김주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게 도와주신 피디님과 대표님도 빼놓으면 안 돼서, 왜냐면 이제 지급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삐지시면, 그래서 이렇게 대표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피디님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맞네요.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를 어떻게 할까요? 화이팅 콜 다 같이 할까요?
화이팅 구호를 하고
좋아요.
화이팅 구호 미리 예습해 오셨죠?
아, 포토타임이요?
아, 한번 할까요?
아, 포토타임.
자,
자, 그러면 여기 앉을까?
아니, 앉으면 딱 이 자리에서 셋이 한 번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왼쪽, 왼쪽부터.
어.
자, 왼쪽 위로 쭉 올라가시고, 자, 다시 왼쪽으로 내려오시고 가운데 쪽으로. 자, 자 이제 오른쪽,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갈게요. 그리고 다시 가운데 쪽으로 내려올게요.
시력 검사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운데 통로 쪽 위로 올라가세요.
그냥 이렇게 올리면 되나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화이팅 콜을 빨리 알려드릴게요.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거거든요.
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시, 시, 시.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화이팅!
근데 이매지너리 화이팅 말고
네.
이매지너리 로그아웃을 하시죠.
좋은데요?
어, 슬프지만
로그아웃을 해야 또 로그인을 하죠.
음.
자, 같이 해주세요. 시, 시, 시작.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로그아웃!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